서울 농축협이 산지 농축협의 농축산물 유통과 경영을 돕기 위한 출하선급금 지원이 올해로 이십 년째 이어지고 있는데요. 도농 균형 발전을 위한 출하선급금 전달식이 열렸습니다. 지난 십삼 일 이성희 회장을 비롯한 서울과 산지 농축협조합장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 출하선급금 전달식이 개최됐습니다. 올해는 전국 삼백삼십일 개 산지 농축협을 대상으로 역대 최대 규모인 이천구백오십이억 원이 무이자로 지원될 예정이며 지금까지 총 이조 사천사백오십칠억 원이 지원됐습니다.
다음은 산지농협을 대표하여 경기 탄현농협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
이날 이성희 회장은 출하선급금 지원과 더불어 농축산물 판로 확대와 영농자재 지원 등 도농상생을 위해 노력해준 서울 소재 농축협 조합장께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.